특히 다른 암보다 사망률이 높고 발견하기 힘든 침묵의 병이라고도 불리는 췌장암. 증상이 나타나기 전까지는 췌장암 발견이 굉장히 힘들다고 하죠. 췌장암은 초기 증상이 모호해서 발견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또한 췌장암의 유형에 따라서 나타나는 징후도 다양하죠. 많은 환자들이 췌장암이 진행될 때까지 증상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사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위에 보면 그런 경우 많지 않나요? 저 같은 경우에도 큰아버지께서 췌장암이라는 걸 아신 뒤에 겨우 한 달 만에 돌아가셨어요. 손쓸 새도 없이 가셔서 너무 마음이 아팠었는데요. 세계적인 성악가 루치아노 파바로티, 애플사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 국가대표 축구선수 유상철 같은 유명인들도 모두 췌장암으로 하늘의 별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췌장암이 발견되기 전에 조금씩 찾아오는 몸의 변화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몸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징후를 제대로 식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췌장의 기능과 췌장암의 전조증상과 발생 원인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췌장암에 대한 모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생활 속 유익한 건강 꿀팁을 전해드리는 건강주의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먼저 췌장의 기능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자면 췌장의 첫 번째 기능은 소화 기능입니다. 췌장은 소화효소를 분비하는 중요한 기관이지요. 췌장은 췌관을 통해 십이지장으로 췌액을 보내는데요. 췌액은 간에서 만들어진 담즙과 함께 십이지장으로 들어가서 단백질과 지방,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에 관여합니다. 따라서 췌장에 병이 생기면 음식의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므로 영양 상태가 나빠지고 체중이 줄어듭니다. 두 번째로는 혈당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어요. 내분비와 관련된 췌장 세포들은 혈당 조절에 중요한 호르몬인 인슐린과 글루카곤을 혈액 속으로 분비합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낮추고 글루카곤은 높이는 역할을 하므로 췌장은 당뇨와도 관련이 깊어요. 암 중에서도 가장 무서운 암이 췌장암이라고 하는데요. 췌장은 약 십오 센티미터의 길이를 가진 가늘고 긴 장기입니다. 그리고 췌장암은 췌장에 생겨난 암세포의 덩이입니다. 췌장암에는 여러 종류가 있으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췌관의 외분비 세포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췌장암이라고 하면 췌관 선암으로 선세포, 즉 샘세포에서 생기는 암을 가리킵니다. 췌장의 위치를 살펴보면 위장의 뒤쪽에 위치해 있고 십이지장과 연결되며 아래쪽으로는 소장, 꼬리 부위는 신장과 비장이 인접해 있습니다. 또한 후복막 주위에는 혈관이 많아서 전이가 쉽고 이렇게 장기들이 겹쳐 있다 보니 발견하기도 쉽지 않죠. 그래서 췌장암의 발견이 더욱 늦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담도암의 경우도 이와 비슷하다 할 수 있어요. 국립중앙암등록본부 자료에 따르면 췌장암 완치율이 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고 암 발생 순위는 팔 위, 사망자 수 기준으로는 오 위로 나와 있습니다. 또한 췌장암 환자는 매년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하고 있어요. 이천삼십 년에는 사망률도 이 위로 오를 것이라고 하는데요. 원래는 남성 환자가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었지만 여성 환자도 급격히 늘어나면서 성별 구분도 없어지고 있습니다. 걸리면 죽는 암이라는 명칭을 가질 정도로 악명 높은 암이지만 췌장암을 조기에 발견하고 적극적인 치료에 나선다면 생존율을 사십사 점 삼 퍼센트 높일 수 있다는 걸 아셨나요? 췌장암 진단 후 아무것도 하지 않고 치료를 포기하는 환자가 삼십 퍼센트가 넘는다고 하니 조기 발견의 중요성이 더욱 실감나는데요. 하지만 현재 진행 중인 국가건강검진으로는 췌장암 발견이 어렵다고 볼 수 있어요. 간혹 복부 초음파를 통해 우연히 발견되는 수준에 그치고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그나마 운이 좋은 사례이죠. 보통은 췌장의 위치가 안쪽 깊숙하게 있는데다가 복부에 가스가 차있는 경우가 많아 췌장의 병변 확인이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이에요. 그렇다면 이러한 췌장암은 왜 걸리는 걸까요? 첫째, 가족력이 있는 경우. 췌장암 환자 중 약 오에서 십 퍼센트 유전 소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췌장암 환자에서 췌장암의 가족력이 있는 경우 약 칠 점 팔 퍼센트 정도로 일반인에서의 췌장암 발생률인 영 점 육 퍼센트에 비해 빈도가 훨씬 높습니다. 둘째, 과체중인 경우. 과체중인 환자는 그렇지 않은 췌장암의 환자보다 완치율도 훨씬 낮았다고 하네요. 셋째, 당뇨가 있는 경우. 췌장은 인슐린 분비와도 연관이 깊은 기관이기 때문에 당뇨는 췌장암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반대로 췌장암으로 인해 당뇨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장기간 당뇨를 앓고 있거나 당뇨의 가족력이 없음에도 갑자기 당뇨 진단을 받은 분들은 췌장암 검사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흡연 및 음주. 담배는 췌장암의 발생과 관련이 깊은 발암 물질입니다. 흡연을 할 경우에 췌장암의 발생률이 두 배에서 다섯 배 증가할 수 있으며 췌장암 발생의 원인 중 삼분의 일가량이 담배로 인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과도한 음주도 만성 췌장염의 원인이 되므로 역시 췌장암 발생에 영향을 끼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췌장염입니다. 급성 또는 만성 췌장염에 걸리는 경우 췌장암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여섯째, 나이입니다. 사십오 세 이후에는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췌장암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조금만 더 신경 써서 관리하면 우리는 췌장암과의 승부에서 더욱 높은 승률을 올릴 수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췌장암의 전조 증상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째, 황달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알려진 것이 황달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황달이 생길 경우에 소변의 색이 진한 갈색이나 붉은색으로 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변의 색도 흰색이나 회색으로 변하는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둘째, 복부의 통증입니다. 복부의 통증은 췌장암 환자의 약 구십 퍼센트에서 발견되는 가장 주요한 증상인데요. 명치나 복부에 통증이 생기고 이것은 상하좌우 구별이 없습니다. 특히 허리까지 통증이 느껴질 때는 이미 병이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췌장암은 주변의 장기에 압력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허리의 중간 부분이나 상부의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셋째, 체중 감소입니다. 몇 달에 걸쳐 체중의 십 퍼센트 이상이 갑작스레 줄어든다면 몸에 이상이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체액 분비의 저하로 인하여 흡수장애가 발생하고 식욕이 떨어지거나 통증으로 인해 음식물 섭취가 줄어들기 때문에 체중이 감소되는 것이죠. 또는 알 수 없는 포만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넷째, 피부가 가렵거나 눈의 흰자위가 누렇게 변하는 경우입니다. 이는 췌장의 담즙 분비가 원활하게 일어나지 않을 경우 나타나는 현상 중의 하나입니다. 다섯째, 소화장애입니다. 위장관 검사나 소화기 검사에서 특별한 이상 소견이 나오지 않았음에도 소화기 증상이 계속되는 경우 췌장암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지방을 소화하는 데 문제가 발생했을 수 있고 이런 경우에 보통 기름진 변을 보게 됩니다. 또한 복부 불편감과 함께 메스꺼움이나 구토가 함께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여섯째, 당뇨입니다. 췌장암으로 인해 전에 없던 당뇨가 생기거나 기존에 앓고 있던 당뇨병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일곱째, 피로감입니다. 특별히 무리하지 않았는데도 극도의 피로감이 느껴지거나 팔다리에 힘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췌장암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또한 전신에 걸쳐 쇠약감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여덟째, 우울감입니다. 평소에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성격임에도 불구하고 자꾸 기분이 우울해지고 정적으로 무력감을 느끼게 된다면 췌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다른 암 환자들보다도 췌장암 환자들의 우울함 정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췌장암의 경우 여러 가지 다양한 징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췌장암으로 인해 간이 비대해지는 증상이 있을 수 있고 담낭이 확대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배가 부어오르거나 팽창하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췌장암이 다른 장기로 전이될 경우 더 다양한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뼈로 퍼지게 될 경우에는 뼈 통증과 함께 골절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앞서 말씀드린 증상들이 느껴진다면 꼭 췌장암을 의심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꼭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참고로 복부 초음파 같은 경우에는 췌장 전체를 관찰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췌장암에 대한 위험도가 높거나 의심이 되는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가 씨티라고 하는 복부 단층 촬영이나 엠알아이, 내시경 초음파 검사 같은 조금 더 정밀한 검사 방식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건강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 것입니다. 췌장암은 얼마든지 우리 몸에서 자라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몸에 어떤 이상이 느껴질 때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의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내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를 기울이세요. 시간을 끌수록 병은 더 깊어집니다. 췌장암의 완치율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높아지고 있는 중이고, 초기에 발견하게 되면 수술도 가능하기 때문에 일상적으로 좋은 건강 습관을 유지하는 것과 주기적인 건강검진이 췌장암의 가장 좋은 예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췌장암에 대한 궁금증 속 시원히 해결되셨나요? 앞으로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알찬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그날까지 오늘도 건강하세요.